공을 칠 때 임팩트 때 이제 좀 눌러 맞는 느낌으로 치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손이 중앙에서 맞던지 또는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상체를 이렇게 왼쪽 타겟 방향으로 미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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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이제 어떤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 걸까요?
음. 다운블로우를 생각을 하면 대부분 이제 공을 눌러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상체가 이제 상체 어깨나 이런 전체적인 상체의 이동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손이 이렇게 앞에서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원리가 내가 상체가 먼저 이렇게 덮으, 앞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공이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걸 맞추기 위해서 일찍 오히려 풀어치게 되거든. 그리고 설사 그렇게 해서 공이 눌려 맞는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 공이 정상적으로 탄도가 나오든가 어? 스핀량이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실 컨트롤하기가 되게 힘든 이런 이제 다운블로우가 만들어지는데, 그렇게 눌러 치려고 해도 상체를 안 쓰면 못 눌러 치시는 경우는 첫 번째는 아까 얘기한 대로 뭔가 이 상체를 써서 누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안 맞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왼쪽 겨드랑이를 임팩트 맞는 순간에 이렇게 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프로들이 이 임팩트 맞고 나서 나갈 때 이 등 뒤에서 찍은 이 사진들을 보면 어느 정도, 특히 이제 대표적으로 그 동작이 되게 많이 나오는 선수 중에 하나가 이제 브룩스 캡카 같은 경우가 임팩트 맞는 순간에 보면 이 겨드랑이가 이렇게 다 떨어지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손이 결국은 앞으로 나가서 상체가 나가는 게 아니라 손이 앞으로 나가서 볼이 이렇게 눌려 맞아야 되는데, 왼쪽 겨드랑이를 붙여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는 붙어 있어야 되겠고 손은 나가야 되겠는데 이게 붙어 있는데 사실 어떻게 나가. 그러다 보니까는 겨드랑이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나는 아무리 나가고 치고 싶어도 계속해서 가운데에서 이런 식으로 맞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 일단은 공을 눌러치기 전에 내가 다운스윙이 내려와서 임팩트 맞는 순간에 이런 상체나 겨드랑이를 붙여놓고 이 몸을 쓰는 게 아니라 임팩트 맞고 어느 정도 갈 때까지 내 몸에, 몸과 팔을 이 분리시키는, 어? 이러한 움직임이 먼저 만들어져야, 그래야지 내가 몸이나 상체를 안 쓰고 손으로만 이 클럽의 로프트를 컨트롤해서 맞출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왼쪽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빈스윙을 자 여기서 임팩트를 맞을 때 그냥 이렇게 임팩트 포지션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손이 한 번 더 가서 왼쪽에 있는 벽에다가 손등이 닿게. 그래서 내가 확실히 왼팔과 이 몸이 떨어지는 이 느낌을 들 수 있게 계속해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그렇다고 해갖고 왼쪽 팔꿈치가 계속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어, 어느 정도 로테이션이 되면서 벽 쪽으로, 그리고 실제로 볼을 칠 때도 내 왼쪽의 벽을 손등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런 느낌을 가지면 정상적인 다운 블로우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지.